캐리, 너 뭐해?
어? 아, 여기 되게 하얗잖아.
응.
저번에 루시가 만들기 하자고 했는데 뭘 만들면 좋지?
그럼 여기 싹 다 노랑으로 칠해보면 어때?
아이, 뭐 노랑이야, 노랑해. 아, 이게 뭐야?
왜 잘 어울려?
아, 진짜.
나 이거 뭐야? 루시!
와, 이게 뭐야?
와, 나 이거 들고 온다고 진짜 힘들었어.
뭔데?
아니, 내가 지난번에 우리 교실 꾸미자고 했잖아.
그치.
내가 또 재료를 다 가져왔지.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
그래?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학급 신문을 만드는 게 어때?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좋은 거 같겠다.
학급 신문 그거 괜찮은데? 그럼 있잖아, 우리가 미래에 여기 친친모 친구들하고 하고 싶은 걸 주제로 정해서 만들어보는 건 어때?
오!
그럼 우리 학급 신문을 만들어서 벽에 붙이는 걸로 하자.
어?
짜잔! 뭐야? 내가 사다리 게임을 준비했어. 여기에 우리 9명의 이름을 적으면 되겠지? 그리고 내가 준비한 재료 상자도 9개야.
재료.
근데 상자 안에 들은 재료가 다 다르거든. 알아서 잘 만들어봐. 그 안에
뭐야? 나 여기.
근데 너네들 무슨 신문 만들 거야?
나 딱 생각한 거 있어.
뭔데?
뭔데?
나는 우리가 이제 수업을 한 번씩 끝날 때마다 방학을 하잖아.
뭔데?
방학하기 전에 수업 마무리 파티를 여는 거야.
파티.
근데 그냥 열면 재미없으니까 우리가 각자 공주님으로 변신하는 거지. 어때?
나도?
그렇지. 공주님.
근데 나랑 캐리랑 좀 겹쳐. 나도 파티긴 한데 나는 캐빈의 생일 파티야.
헐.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성대한 파티를 열어주는 거야. 여기 교실 곳곳에 나의 사진들이 다 도배가 되어 있고 나를 위한 선물들, 나를 위한 캐빈 케이크까지.
잠깐만요. 나 너희들한테 발표할 게 있어.
뭔데?
나 전학 가.
<laughs> 그럼 우리 빨리 신문 만들어보자.
좋아. 자, 그러면은 여기다 이름 적어야 되잖아.
루시가 만들어왔으니까 루시 먼저 적어.
아니, 그냥 이렇게 하자.
어떻게?
루시가 다 적어줘.
일단 뒤를 좀 돌게.
루시야.
난 일단 뭐 먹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그래? 나도. <laughs> 그럼 너 어떤 역할 하고 싶어?
뭐 어울려?
내시?
나 이순신 장군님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갭이 크잖아. 루시 빨리 써줘. 재밌을 것 같아.
나 이거 진짜 맘대로 적었어.
진짜?
진짜 운이야, 진짜 운.
그러면은 이거 바로 오픈해보자. 하나, 둘, 셋.
와우.
오, 우와. 일단 엘리 먼저.
네.
띠띠띠띠띠띠띠. 3번.
3번.
오, 많이
오, 많아.
잘 걸린 것 같아. 스텔라. 스텔라, 너 재료가 중요하거든. 6번.
6번.
오!
무거워.
우와.
돌 아니야, 돌? 자, 캐리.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이거?
뭐야?
와, 나 맛있는 거다. 나는 핑크래.
우리 사진들이랑 털실이 주 재료야.
내가 라이더 하고 싶잖아. 근데 이런 사진을 받았었거든요. 이거 그리고 이거.
버스랑 글루건이 있어.
이거 있었어. 괜찮아.
나는 이거, 난 점자 신문을 만들었어. 나 이거밖에 없어.
알록달록하고.
어?
진짜. 그리고 또 있는데 색종이까지 너무 좋거든?
어. 엘리가 걸렸구나. 이거였구나.
뭐야?
저기 캐빈 사진밖에 없어.
어.
다 캐빈이야?
와.
루시야.
그럼 이제 우리가 또 재료 다 뽑았으니까 빨리 학급신문 만들자.
그래,
만들러 가자.
얘들아, 재료 다 받았지?
지금부터 만들죠. 제일 먼저 노란색으로 엘리 드레스 만들고.
일단은 확 눈에 띄게 만들어야겠어.
이건 내가 상상했던 신문이 아닌데.
와.
나도.
재료 좋다, 엘리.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우리가 이제 학급신문 이쁘게 만들어야 된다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자기가 필요 없는 재료들이나 약간 좀 재료를 나눠서 좀 더 퀄리티 있는 신문을 만드는 게 어때?
캐빈!
어?
그걸 왜 이제서야 얘기해? 나 다 붙였는데 이걸 왜 이제서야 얘기해?
아, 일부러 그랬네. 일부러.
오실 때까지 기다렸거든. 나 계속 이렇게 보고 있었어.
다 같이 진짜 오랜만에 만들기 해보는 것 같아.
맞아.
그지?
좋긴 좋다.
나는 처음이야.
아,
너네
맞아요.
얘들아, 다 만들었지? 네. 그러면은 우리 모모부터 차례대로 자기가 만든 신문 이야기 한번 해보자.
네. 나부터? 자, 얘들아, 나는 짠.
오!
야, 잘했다.
지도. 나는 못 알아볼까봐 대한민국 지도라고 <laughs> 일단 적어놨고.
에이, 안 적어도 됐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우리의 위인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네, 맞아. 그렇지.
그래서 난 이렇게 지도를 그렸고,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이제 위인들을 연기를 해야 되니까 지도에 우리 얼굴들을 다 붙여놨어. 나는 왕이기 때문에 <laughs> 왕 역할을 <laughs> 해야 되기 때문에 왕은 예로부터 태양을 상징했기 때문에 나는 태양에 내 사진을 붙여놨어. <laughs> 바다의 위인 장보고 역할을 <laughs> 해야 되지.
인정.
고마워 얘들아.
잘했다, 잘했다.
너무너무 잘했다.
맞아.
그 다음에 모모가 지목해. 누가 만들었어?
그래, 지목해.
모모는 옆자리에 앉은 캐리.
아, 나?
캐리.
그래, 알았어.
궁금해. 캐리는 뭘 했을지.
내 거 기대해도 좋아. 공주 파티한다 했잖아.
그렇지.
그래서 드레스를 만들었어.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아이디어 좋다.
나는 내가 가진 재료가 폼클레이였는데 딱
어.
예쁘다.
폼클레이만 썼어.
진짜 그러네.
아니, 근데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나 저 드레스 그대로 한번 입어보고 싶어.
뭐야?
근데 아니 캐빈은 뭐야?
나는 무슨 하나 레깅스 같아. 위아래로 이어진 레깅스?
아니, 내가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왕자 해줄게.
근데 엄청 이뻐, 이뻐. 잘했어.
진짜 고마워. 우리 꼭 이렇게 입고 파티하자.
예쁘다.
좋아.
그럼 내가 지목할 사람은
엘리.
엘리.
맛집 여행.
어.
우리 전국 맛집은 누가 간다? 친친모가 간다.
친친모.
우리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약간 좀 먹기는 좀 어려운 음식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캐빈이 너희들이 먹기 힘든 음식은 내가 다 먹어주겠어.
우와.
얘기를 하는 거야.
와,
그래서 봐봐, 캐빈만 믿어.
우와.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내가 너무 고마운 나머지 캐빈이 아까 생일 파티 한다는 그 꿈이 있었잖아. 옆에 딱 케이크 생크림 이렇게 묻혀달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그렇지.
저렇게 묻혀야 돼.
그래서 생일 파티 부탁해. 그래서 우리 맛집 여행하면서 꼭 우리 생일 파티 이렇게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야.
와.
아주 좋아.
아, 신문이 아니라 소설을 썼구만. 소설을 썼어. 신문이 아니라.
그렇지.
스토리를 잘 짰네.
맞아, 맞아.
그럼 전국 맛집 친친모가 간다!
어! 이신모! 웬일이야, 웬일이야! 단독! 친친모 인기스타 케빈의 생일 파티! 오, 열렸대, 열렸대! 이 잘생긴 케빈이 생일 파티. 스타야. 친친모의 스타. 그 다음에 케이크를 준비한 꼬마 엘리. 그 다음에 이쁜 분장 후 생일 파티에 참석한 좌로부터 엘리, 엘사, 고양이 루시, 팅커벨, 스텔라, 붕어 캐리. 그 다음에 특별한 무대를 준비한 모모 우크렐라로 엄청난 무대를 준비했대. 그 다음에 줄리.
우와.
백조의 호수 3시간짜리를 풀로 공연했어. 너희도 아마 그 공연을 볼 수 있을 거야.
너무 좋아하잖아.
직접.
재밌겠다.
그 다음에 이 학급신문은 걸릴지 모르겠어. 무거워가지고 들 수 있겠어? 진짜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우리 최고의, 대한민국 최고의 아이의 아이돌.
아이돌의 아이돌.
패션 리더.
패션 리더.
그래서 제일 유명한 우리 너무 서로 화장할 때 스텔라랑 루시가 너무너무 잘 화장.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새로운 브랜드 나왔어요.
어떤 브랜드?
메이크업.
이름이 뭐야?
루텔라.
어디서 들어봤는데?
먹고 싶다.
캐리는 그거 장난감도 되게 잘 하잖아요.
그치.
그리고 뭐 공룡에 대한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캐리 주라식 월드처럼 캐리 월드 생겼어요. 주라기 월드처럼 캐리 월드.
이게 많은 걸 담은 것 같아.
많은 걸 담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줄리!
줄리는 아까 친구들이 발레 대회 나가는 걸 너무 싫어해서 친구들의 응원 하에 내가 1등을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젤리 발레 대회야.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1등을 해서 왕관이 젤리 왕관을 받았고 이게 상이야.
젤리 꽃다발인가?
트로피도 젤리인 거야. 그리고 옷도 젤리인 거야.
젤리 옷 예쁘다.
젤리로 뭘 만들까 했는데 잘 만들었네.
그래.
젤리랑 발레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그리고 이거 떨어지면 먹을 수도 있는 거야.
와, 좋다.
그치, 좋지.
나는 해외로 간다고 했잖아. 그래가지고 우리 러브 콘서트 팀이 해외 가서 이렇게 공연하는 거야. 근데 하지만 공연 모습은 아직 보여주지 않겠어. 기대해야겠지.
좋다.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나서 꼬마 친구들이 나는 아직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해외여행하는 거를 이렇게 넣고 그리고 밑에 내 사인 넣어.
아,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잘했다, 코끼리.
짜잔!
우와.
우와.
내가 놀이공원 가고 싶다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사진을 붙였는데 여기 캐빈은 뱀을 목에 두르고 있어.
아, 뱀이야.
모모는 솜사탕을 먹으려고 들고 있는 거야.
누구는 뱀을, 누구는 솜사탕을.
잘 어울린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고 캐리랑 줄리랑 꼬마 스텔라, 스텔라는 퍼레이드를 하는 거야.
잘했어.
진짜 잘했다.
자, 그럼 우리 루시 것도 보자.
아, 맞다.
나는 내가 왜 그랬을까?
왜?
재료가 단추밖에 없었어. 잘했어.
근데 잘했다.
나는 이제 납량 특집을 한다고 했잖아. 이제 얘기가 있어. 들어봐. 옛날 옛날에 친친 초등학교가 있었어. 거기에 전교생이 딱 12명. 근데 오랜만에 모여서 졸업사진을 봤는데 사진에 얘들 3명이. 왜 그래?
우와.
한 명이 있어.
그래서 빠져든다.
이 한 명이 누군지 우리가 찾으러 그 학교로 가는 거지. 다시 여름 밤에.
나 소름 돋았어. 진짜 이거 소름 돋았어.
근데 거기서 무슨 일이 있을까?
뭔데?
내가 알아? 내가 아직도 엘리를
엘리였어?
너 누구야?
무서워. 그러니까 공포 체험 같은 거 우리가 직접 하는 거네.
우리가 여름에 공포 체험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냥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만들어봤어.
아, 오케이. 이거 근데 재밌긴 하겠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진짜 우리가 신문을 만들어봤는데 이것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맞아. 걱정하지 마. 우리 지금부터 다 같이 하나씩 하면 되지. 친한 친구.